안녕하십니까, 배민이 대신 리뷰해드립니다. 배대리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배민상회 이달의 신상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일월 배민상회 신규 가입 회원분들께는 정말 많은 혜택들이 돌아오고 있으니까요. 꼭 회원가입하셔가지고 혜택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번 제품은 고구마 치즈 떡꼬치. 요것도 기가 막힙니다. 요거 요렇게 생긴 제품인데요. 요거는 일 킬로그램의 제품이고 금호푸드라는 제조원에서 나온 제품이네요. 그리고 소비기한은 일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기름을 끓인 다음에 고구마 치즈 떡꼬치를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튀긴 후 드시면 됩니다 라고 써있는데, 제가 일 분, 이 분 다 튀겨봤는데 이거는 한 이 분 사십 초에서 삼 분 정도 튀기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제가 삼 분 튀긴 거를 가져와 봤어요. 요거 한번 제가 잘라 볼게요. 요렇게 안에가 돼 있습니다. 요렇게 튀김옷이 있고 안에 떡이 있고 고구마 있고 치즈 있고 요런 구성으로 보면 돼요. 아무것도 안 찍고 먹어보겠습니다. 음, 튀김옷은 되게 바삭한 얇은 바삭함이 있고요. 안에 떡이랑 치즈랑 고구마가 절묘하게 이루어지는 맛이 있습니다. 그리고 고구마의 담백함과 치즈의 고소함이 좀 공존하는 맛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핫도그 스타일로 제가 그냥 설탕 뿌려 먹어볼게요. 음, 설탕이 제일 맛있습니다. 분식점 하시는 사장님들 가장 잘 어울릴 것 같고요. 요걸 단일 제품을 판다고 했을 때는 여기 그냥 막대 같은 거 안에 꼽아주신 다음에 하나 들게끔 해주는 것도 방법일 것 같긴 합니다. 자, 이렇게 꼽았을 때 어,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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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게끔 해주는 것도 방법일 것 같고요. 불닭, 닭갈비 요런 거에도 잘 어울릴 것 같긴 합니다. 저는 의외로 요거 먹으면 생각된 게 약간 라멘 같은 것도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. 라멘이 가라아게나 이런 튀김들이랑 먹는데 요 떡꼬치 한 조각에 하나 둘 세 번 잘라주신 다음에 나가셔도 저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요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칠천 원이거든요. 요게 근데 몇 피스 들어가 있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 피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 개에 칠백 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 포피스로 하셨을 때는 육천 원 정도를 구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요 고구마 치즈 떡꼬치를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조리가 엄청 간편하고요. 다양한 메뉴로 또 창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서 저 배대리는 요 제품을 강추하는 바입니다.
이번 제품은 감자말이 새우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입니다. 쌀국수집 가시면은 짜조 친구들로 같이 항상 나오는 튀김이죠. 제품명 냉동 감자말이 새우, 감자 오십오 퍼센트, 새우 십칠 점 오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다고 보이고요. 보관 방법 당연히 마이너스 십팔 도에서 보관하시면 되고, 별도의 해동 없이 백육십 도에서 사에서 오 분간 튀겨서 섭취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소비기한은 제조일로부터 삼십육 개월까지니까 유통기한이 진짜 어마무지하게 깁니다. 요거 한번 제가 조리해봤습니다. 이렇게 요 쌀국수집 가면은 나오는 감자말이 새우 스타일로 딱 보이죠? 제가 좋아하는 타르타르 소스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어. 맛있다 이거. 보통 이제 쌀국수집에서 먹는 이 감자말이 새우랑 같은 맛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이 감자의 식감이 되게 살아있는데 안에 새우도 공존하니까 되게 맛있어요. 하나 더 먹을게요. 음, 잘 튀겼네. 요거는 생명은 바깥에 감자가 바삭바삭하게 살아있어야지 될 것 같고요. 한 일 분 정도 아니면 삼십 초 정도 휴지기간을 두시는 게, 아니면은 조금 더 바삭한 튀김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한 이 분 정도를 튀겨 놓으신 다음에 재벌하시면은 더 맛있는 튀김 하실 수 있어요. 요게 또 단가가 그리 비싸지 않습니다. 열 개에 사천 원인데 그럼 한 개에 사백 원이라는 뜻이죠. 요거 쌀국수집에서 포피스 사천 원 정도를 판매하신다는 가정으로 합시다. 그렇게 된다고 했을 때는 마진이 이천사백 원 정도 남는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자카야나 호프집, 치킨집 모두 튀김집을 하는 사장님들께는 요 감자말이 새우 플러스 흰다리 새우 제가 추천드렸죠. 흰다리 새우 친구들이랑 요 열 피스 흰다리 새우 여섯 피스에서 뭐 열여섯 마리 정도 해갖고 모듬 새우 튀김으로 나가셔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을 것 같고요. 사실 이 감자말이 새우 역시 좀 특이한 제품이잖아요. 감자와 새우를 같이 공존하는 맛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 배대리는 이 제품을 강력하게 추천하는 바입니다. 자, 이번 제품은 또 기가 막히는 제품 하나 갖고 왔습니다. 허니버터 맛 시즐링입니다. 요 허니버터 맛 시즐링을 뿌려가지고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왔었죠. 뭐 허니버터 맛 치킨에 감자튀김에 뭐에 뭐에 그냥 뭐든 다 대한민국 허니버터라는 게 있었습니다. 동원 홈푸드에서 나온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가장 중요한 거는 설탕이랑 버터 혼합 분말이랑 벌꿀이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당연히 직사광선을 받지 않는 실온에서 보관하시오 라고 써 있습니다. 개봉된 제품은 가급적 빨리 사용하시고 반드시 밀봉하여, 여기 밀봉하여 보관하라고 했는데, 제가 늘 원하는 거, 요렇게 깐 다음에 요렇게 밀봉할 수 있게끔 딱 해주잖아요. 깔끔하게 딱 이렇게 해주시면은 제품 보관이 가능하다. 자, 요 허니버터 시즈닝 가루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하얀색 가루에 이 초록색 파슬리 플레이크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 감자튀김이랑 진짜 잘 어울립니다. 감자튀김이랑 사실은 이 종이봉투 같은 거에 요거 넣고 섞어서 먹어줘야 되는데 제가 오늘 못 그러니까 제가 또 한번 현석이 형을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약간, 네, 이렇게 약간 <laughs> 요런, 요런 느낌으로, 네, 요런 느낌으로, 요런 느낌으로 원래 먹는 거야, 감자튀김은. 네. 음! 요 제품이 조금 더 고급진 허니버터 맛이 나긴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기성품으로 나와 있는 제품들은 너무 달달한 맛이 났는데 요 파슬리 가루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고급진 허니버터의 맛이 나긴 합니다. 요거 치킨에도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. 요 치킨은 이렇게 묻혀서 나가야 되는 거 아시죠? 음! 음! 이거 기가 막히다. 프랜차이즈는 허니버터 시즐링 가루를 따로 구매를 못 하시겠지만 개인적으로 치킨집 하는 사장님들은 요 제품 사용하셔가지고 허니버터 치킨을 나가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. 여기 오백 그램이거든요. 감자튀김은 미디움 사이즈 기준으로 했을 때 약 사 그램 정도만 제공되면 될 것 같고요. 치킨 한 마리 기준으로 했을 때 약 오십 그램 정도가 소고되면 될 것 같아요. 오백 그램에 육천백 원이거든요. 치킨 한 마리를 가정했을 때 오십 그램을 저희가 제공해 드린다고 했잖아요. 육백십 원 정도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요 허니버터 맛 시즐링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는데요. 요 사실 호프집이나 이자카야 사장님들은 종이봉투 조그만 거 구하신 다음에 요 감자튀김이랑 요거 허니버터 가루랑 같이 주세요. 쉑쉑 감자 요렇게 좀 네이밍을 바꿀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요 허니버터 시즐링으로 다양한 메뉴를 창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꼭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배민상회 이달의 신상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 배대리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일월 배민상회 신규 가입 회원분들께는 정말 많은 혜택들이 돌아오고 있으니까요. 꼭 회원가입하셔가지고 혜택 보시길 바랍니다. 사장님만 보고 리뷰하겠습니다. 배대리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